네, 빨리합니다. 아이비뱅크죠. 네, 칠 일 출석하고 삼억 나눠가지기죠. 어, 네, 신규 카드 오만 원 이벤트가 있는데 예전에는 아이비케이 카드 예전에 자료를 봤더니 구만 원을 받았었는데 많이 줄었죠. 최근에 그 카드 만드는 그 혜택들이 조금 줄었고 대체적으로. 음, 삼억 엠빵 이벤트는 이 이벤트고요. 어, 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입니다. 근데 칠 일만 하면 되고 출석 체크 한 번 할 때마다 십 원씩 준다는데 뭐 별 의미는 없고 그거는. 음, 기간 내 칠 일 이상 출석 체크를 하면은 네, 삼억 원을 엠빵을 해줍니다. 날마다 백 원 이 금액 받은 거 빼고 전체 회원들이 받은 금액 빼고 하-, 한다는 뜻이고요. 뭐 몇백만 원 빠지겠죠. 기간은 십이월 구일까지고요. 어, 한번 출석할 때마다 십 원씩이고 그 금액은 삼억에서 빠지고 이십이 퍼센트 제세공과금은 내 고객 부담이고 오만 원 추가, 초과할 때 오만 원 초과를 할 가능성은 극히 낮아 보이고, 음, 하려고 눌렀더니 마이데이터 가입이 돼 있어야 되더라고요. 네, 안 돼 있더라고요. <laughs> 네. 왜 안 했을까? 탈퇴했나? 네. 일단 그렇고, 음, 참고로 이벤트 쪽에 보면 일만 포인트 바로 쏜다가 있는데, 어, 네, 카드 앱 신규 출시 기념인데 카드, 카드를 갖고 있어야 되고요. 아이비케이. 음, 오만 명 달성하면 조기 종료를 했는데 아직 떠 있는 거 보니까 네, 어, 아직 안 끝난 것 같고, 카드 앱 사전 이벤트를 해가지고, 어, 일단 신용카드가 있어야 됩니다. 신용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사전 예약하고 추후에 앱 다운로드하고, 어, 십육, 이십일 날 네, 아이비케이 포인트를 받으면 되고요. 예, 카드도 없죠. 네, 예전에 다 해지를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찾아봤는데 이 년 내에 받은 사람은 안 되고요. 그래서 가족의 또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고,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최대 팔만 원을 주는데, 어, 이거는 네이버페이, 네이버페이 카드 쪽에 혜택 쪽에 들어가면 나와 있고요. 음, 응모하면 되고, 어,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, 어, 신용카드 결제 이력이 없어야 되고요. 그리고 이 년 내에, 어, 혜택을 받은 적이 없어야 됩니다. 총 십만 원 이상 사용 조건이고요. 그 중에 간편결제로 일만 원 이상 해야 됩니다. 십만 원 중에 일만 원 포함이고, 음, 해당 내용은 아래쪽에 청구 할인도 있는데, 이 청구 할인은 예전에 몇 번 해봤는데 되게 귀찮아요. 네, 이게 언제 들어오는지 <laughs> 확인해야 되고, 어, 보통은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이건 잘 안 하게 되고 위에 거 이것만 받으면 되겠죠. 오만 원 네이버 페이, 페이 포인트. 근데 이거는 찾아보니까 아이비케이 은행 전화번호와 동일해야 되고 마케팅 동의 다 해야 되고, 음, 관련 내용이 있죠. 응모한 휴대폰 번호가 기업은행에 등록된 전화번호와 동일해야지 혜택이 제공된다. 십만 원 결제 중에 간편페이 일만 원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, 삼성, 카카오, 네이버, 페이코, 페이북, 쿠페이, 쓱페이. 쏙페이는 뭔가요? 네. 이용 금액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까지 승인건에 한한다. 음, 이거 삼억 엠빵이고요. 그 다음에 신용카드 앱 일만 원 포인트 받고 신용카드 만들고 하면은 오만 원인데, 뭐 이거는 귀찮으면 건너뛰어도 되고, 이거를 하려면은, 음, 마이데이터 가입이 돼 있어야 되고, 뭐 이렇게 허들이 많죠. 네. <laughs> 아이비케이는 한 오천 원에서 일만 원 되지 않을까, 네, 보이시는데, 이전에 마이데이터 줄 때 했어야 되는데, 어, 신용카드 오만 원은 네이버페이 카드 쪽에 있으니까 이 링크가 없고요. 어, 요거는 링크를 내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